수심 이십 미터가 넘는 바닷속에 들어갈 구조물을 황토 항아리로 만들어 넣었고 예산은 수억 원이 들었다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십니까?
깨질 걸 몰랐냐고 물었더니 알지만 넣었다는 황당한 답변이 돌아왔습니다. 이어서 백행원 기자입니다.
이천십팔 년 넣은 문어 산란장의 주소재는 세라믹, 황토입니다. 황토로 단지를 만들어 문어 서식지를 조성한 건 전국 처음이었습니다. 친환경적이라는 게 채택 이유였습니다. 바닷속에 미처 들어가기도 전에 옮기고 설치하는 과정에서부터 파손이 시작됐습니다.
그 옆에서도 다 깨졌어요.
넣을 때도?
네, 이거 해갖고 우리가 이제 들고 들키면서도 그 하고 또 이게 이걸 잘못하잖아요. 잘못이 또 깨지.
그나마도 설계 단계에서 강도에 대한 고민은 없었습니다. 문어가 산란할 수 있는 형태와 두께, 크기 정도만 고려됐고 세라믹 제품의 강도를 결정하는 중요 요인인 몇 도에서 몇 번 구워야 할지는 무시됐습니다.
형태랑 두께랑 뭐 형상 그다음에 뭐 구멍이라든지 이런 뭐 모든 면을 다 고려했는데 몇 도로 구우라 이런 건 저희가 뭐 그쪽에 전문가는 아니니까.
전문가들은 문어 단지가 버티지 못한 게 당연한 결과라고 말합니다.
온도가 더 좀 높아야 될 거예요. 근데 얘는 한 팔구백 도 정도밖에 안 구운 것 같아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초벌구이라는 정도밖에는 안 된 것 같거든요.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.
대문어 산란 서식장 조성 사업을 위탁 시행하고 있는 한국수산자원공단 담당자에게 문어 단지가 깨질 걸 몰랐냐고 물으니까 황당한 대답이 돌아옵니다.
세라믹으로 만든 이게 백 퍼센트 강도의 영향을 이제 그 안 깨진다고 저희가 확신하진 않았거든, 않았었거든요. 대문어 인입률이 저희가 단지 넣었던데 일 퍼센트만 돼도 그건 저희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
한국수산자원공단은 지난해 황토단지가 대부분 부서졌다는 걸 알고 지난해엔 녹말 소재로 만든 새로운 단지를 넣었습니다. 제대로 된 확인도 명확한 검증도 없이 눈먼 돈이 계속 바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G1 News 백행원입니다.